자, 그러면은 소재 셀 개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은 requirement를 항상 얘기하죠. 자, 당신은 이거에 대해서 알고 와야 됩니다. 근데 항상 우종석 여러분들한테 먼저 얘기할 때 뭐부터 얘기해줘요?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전지, 전자재료 제품과 제품별 성능에 따른 핵심 소재 및 차세대 혁신 소재를 개발하는 직무다. 전지 전자재료 제품과 전지 전자재료 두 개로 나눴죠. 확실히 제품별 성능에 따른 핵심 소재, 차세대 혁신 소재를 개발하는 분서다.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자기들이 얘기하는 거에 핵심 소재, 양극재, 음극재, 분해막, 전해질 중에 핵심 소재에 대해서 차세대 혁신 소재를 개발하는 곳이기 때문에 화학, 화공, 재료, 금속, 섬유, 고분자, 수학, 물리 관련 전공자, 그리고 전지, 전자재료, 기본 원리 및 소재 셀 개발 관련 지식 보유자. 소재 셀 개발 관련 지식 보유자. 직무와 연관된 경험 보유자, 그러니까 이차전지에 대한 어떤 실험이나 프로젝트나 아니면은 이차전지에 대한 연구 논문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무조건 적으셔야겠죠. 자, 여기에 이제 롤을 보시면은 확실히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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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 재료 평가 및 분석, 전자, 재료, 소재 개발이니까 여기는 우선은 딱 제하고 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반도체 공쟁, 공정, 소재 및 부품 개발, 그죠? 그 다음 디스플레이 소재 및 부품 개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자재료 쪽에서는 이쪽에 좀 더 특화가 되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소재 개발, 극판 개발, 기존 개발, 그 다음에 전지전자 재료 평가 및 분석이 있는데, 자, 우종석이 계속 앞에서 말씀드린 걸 여러분들이 여기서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지의 사 대 소재, 양극, 음극, 전해질 분리막에 관련해서 개발을 하고 있고요. 차세대 전지 신규 소재, 자, 얘네들에 대한 신규 소재, 그죠? 요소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 극판이 뭐가 그랬어요? 옆에 극판을 딱 달아가지고 걔네들이 로스가 없게끔 잘 뽑아낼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 제품 성능에 따른 소재 조성 및 양산 개발, 전지극판 설계 및 극판 선행기술 개발, 이런 것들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 셀에 대해서 정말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내면 된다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바로 뭐다? 소재 셀 개발입니다. 소재 셀 개발이 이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모듈 팩은 무엇이냐? 모듈 팩은 말씀드린 대로 셀을 감싸고 합치고 또 합치는 게 모듈 팩이고요. 그거에 관련해서 기계 전기전자가 당연히 들어가고 모델링하고 시뮬레이션 관련 지식 보유자, 전지 모듈 팩의 기계적 구조와 전기적 회로 설계, 그냥 그냥 확실하게 얘기하잖아요. 그냥 기계적 구조랑 기구 설계랑 그 다음에 전기적 회로 설계를 검증하, 하, 설계하고 검증하는 직무니까 모듈 팩 개발은 정말 뭐 다른 거 생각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들이 하는 거 뭐냐? 모듈 팩 기구 설계, 회로 설계, 시뮬레이션, 그쵸? 자, 그래서 전지 모듈 팩 전장 부품 설계 및 플랫폼 개발, 기구 및 전장 부품의 공정 공법 개발. 자, <laughs> 여기 나와 있잖아요.
회로는 전지 모듈 팩의 전기회로 설계와 검증을 해주고 시스템 요구사항 및 아키텍처를 설계한다. 보호회로 저저항 설계. 야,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셀 밸런싱 회로 설계. 그러니까 보호회로나 아니면 셀 밸런싱 그 회로 설계를 통해서 이게 리튬이 이유, 이, 이, 이동할 때도 한 번에 다 뭐 이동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 밸런싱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의 회로 설계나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혹시 뭐 과부하가 걸리거나 혹은 이, 이 자체에 이상이 뭐 있을 때 보호회로 저저항 설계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안정성을 검증하고 만들어낸다. 자, 그러다 보면은 여기 모듈 팩 기구 설계에서는 어쨌든 기존에 있었던 그 특성을 증폭시키기보다는 로스를 줄이고 안정성을 가져간다라고 좀 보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씨에이이 전문 기술을 활용한 모델링하고 시뮬레이션을 제작하는 쪽이 또 그 다음에 열 해석이나 이런 것 통해서 전지 모듈 팩 구조 해석 및 열 유동 해석을 통해서 결국 이 안에 셀이 있고 셀이 움직일 때 모듈하고 팩의 어떤 열 전달과 그 열들이 어떻게 잘 빠져나가는지에 대한 고민들을 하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정 설비 및 제어, 신공법 신설비 개발로 생산성 향상, 설비 최적화로 양산성 극대화, 품질을 개선하는 직무라고 되어 있는데, 어, 결론은 여기서는 어쨌든 신공법 신설비를 만들기도 하지만 그 자체를 운영도 해야 되고요. 그죠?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자, 생산성을 향상하지만 설비 최적화로 양산성 극대화를 하고 품질을 개선하는 직무라고 되어 있지만 결국적으로 뒤에서 볼까요? 자, 공법 개발하고 설비를 설계, 설계하지만 전지공법 및 설비를 운영도 합니다. 그래서 이상점을 분석하고 공법을 최적화하고 신공법 설계를 통한 양산성 개선을 하고 라인 설비 운영을 최적화시켜서 설비 혁신을 통한 효율성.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결론은 음, 잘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 공정설비 설계 및 제어에는 품질관리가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양산 조건을 확보는 하지만 품질 위험 요소 관리 개선을 통해 제품 안정성 신뢰성 확보, 제품의 안정성 신뢰성 확보, 제품의 안정성 신뢰성 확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신공법 설비 설계, 설계를 통한 양산성을 개선하고 품질을 혁신을 한다. 라인 생산성 향상을 위해 제조 라인 설계 및 검증을 한다. 차세대 요소 기술 설비를 개발한다. 지금 뭐예요? 생산 기술. 자, 생산 기술에 대한 우리가 더 선행으로서 뭔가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어서 이걸 만들어내겠다. 그래서 신공법 설립, 신설비 개발로 생산성을 향상하고 설비 최적화로 양산성을 극대화하며 품질을 개선하는 직무로 만들어내겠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너무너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관련해서 결국적으로는 삼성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화학에 이렇게 job description이 디테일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결국에는 뭐다, 엔지니어랑 뭐 비즈니스도 나뉘어졌고 그 다음에 엔지니어 품질, 그 다음에 마케팅 뭐 이런 식으로 나뉘어지기도 하고 엘지화학은. 하지만 삼성 에스디아이에스, 에스디아이에서 여러분들 확실히 보시기 바라겠지만 엔지니어는 모듈 셀 쪽이랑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 모듈, 아니, 셀 쪽이랑 모듈 팩 쪽, 그 다음에 공정 설비 쪽이 확실히 나누어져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대부분의 신공정, 신공정 뭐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는데 이 공정 관련돼서 아직 더 많이 연구 개발이 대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쪽도 더 많이 연구 개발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더 최적화되게, 어떻게 하면 더 싸게, 어떻게 해야 되면은 더 원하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차츰 만들어지면서 결국 어, 배터리 기술, 배터리 기술 자체가 소재랑 양극재, 음극재 이런 걸 바꾸는 것도 더 중요하지만 결국 공정단에서도 더 많이 개발이 되기도 해야 되긴 하거든요. 물론 이제 양극재, 음극재, 분해막, 전해질이 더 많이 개발돼야 되긴 하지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어진다고 치면은 분명 좋은 결과가 <laughs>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네, 이상으로 어, job description까지 우선 마치고요.